깡통 안 가져왔어?
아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아 죽지도 않고 또 왔네.
깡통 가져와야지. 깡. 그지 좀 도와줘. 돈 안, 돈.
어허 품바가 들어간다.
아이, 그지 돈도 안 나오네. 큰일 나네.
어허 품바가 들어간다.
아이.
어따 여봐라 덜봉아, 이내 말을 들어봐라.
으.
너희의 부모가 너를 낳, 나의 부모가 나를 낳, 아 고이에나 고이에나 길려서 초당삼간에 집을 짓고 하독서당에다 모셨네.
세. 어이. 아이스. 아헤, 더럽게 기다.
하진주나 기생 논개씨 아외정 정장에 목을 안고 진주난간에 떨어졌어.
아헤, 사. 아, 언제까지 할 거야? 자,
만세유전에 빛냈네.
아이고, 아이고, 아까 나네.
아 지디고도 지디고도 자리한다.
아이고, 사.
아 품바가 들어간다.
아이, 돈도 안 나오네. 돈도 안 나와.
자, 괜찮아요.
아, 내년에 깡통 쳐봐야 돼.
괜찮아요. 봉사하는 마음으로 아, 여러분, 자, 보약 같은 친구 하나 부르겠습니다.
그럼, 그럼, 그럼. 알겠습니다. 이거 신발이라도 좀 사야 되는데 이거.
아, 괜찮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보약같은 친구 이십구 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약 같은 친구 하나 불러드릴게요. 여러분 건강하게 보약 같은 친구 돼주시기 바랍니다.
여자 키로? 여자 키로?
여자 키로.
여자 키로. 여자예요. 누가 봐도. 자, 컴온.
하!
아이스, 에헤, 아하, 아싸, 좋아. 아유, 아, 잘한다, 잘한다. 아, 잘한다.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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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요. 야,
아침에 일어나면 다시 생각나는 사람, 자네는 좋은 친구야.
알았어. 가져가시면 안 돼. 이렇게, 이렇게 가져가시면 안 돼.
없네 투행 쓰리행 포개 갈라지지 않은 우리 두 사람 전생의 인연인 거야.
알았어, 에, 아, 알았어, 좋아, 야, 에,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잘한다.
어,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아이고, 야, 싸게 잘 만들었네요. 예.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알았어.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끝까지 타령을
아, 아까 타령을 길게 했어.
바쁘시다고 하니까 제가 타령돼서 우리 여러분 보약 같은 친구처럼 세상에 가장 아름다운 친구가 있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건강하게 행복하게 내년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그리고 한마디만 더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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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우리 팔월 십오일 더워서 이거 어떻게 해먹겠습니까? 날짜 좀 옮겨주십시오. 회장님!
자, 시월 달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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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자, 아, 우리 이십구 기에 이어서 우리 가자.